봅시다. 14장 자본시장과 자본조달. 사실은 여기가 니네가 공부를 되게 많이 해야 되는 부분인데 이쪽을 교재에서 구체적으로 다루고 있지 않아요. 그래가지고 요거는 2회독 하기 전에 내가 별도 특강으로 처리할 거니까 그 내용 보시면 될 겁니다. 다음, 자, 먼저 볼게요. 뒤로 넘어가시고요. 결국에 자본시장이란 무엇인가? 자본시장의 3요소. 자본시장의 3요소라고 얘기를 하는데 증권이 있어야 되고요. 그리고 금융시장이 있어야 되고요. 금융중개기관이 있어야 돼. 이렇게 세 개가 존재해야 된다고. 그렇다면은 각각의 역할은 무엇이니? 그럼 우리 먼저 이걸 얘기하기 전에 뭐부터 알아야 되냐면은 금융이란 무엇인가부터 알아야 되지. 금융. 우리 금융이라는 말 되게 많이 쓰면서 금융이라고 하는 말에 대해서 한 번도 정의하지 않았다는 생각 해본 적 없니? 금융이 뭐지? 금융이 뭐야?
돈의 가치를.
말 못하잖아. 근데 금융권 공기업을 가고 싶대. 금융이 뭔지 모르는데. 금융권 가고 싶고. 금융이 뭡니까? 금융.
돈을 자금으로
봐. 그러니까 얘들은 다 금융권으로 가면 안 되는 애들인 거야. 금융의 본질에 대해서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고 있지 않거든. 난 금융이 뭐냐라고 하면 난 이렇게 얘기해. 돈 많은 바보와 가난한 유성현을 만나게 해주는 거야. 자, 돈 많은 바보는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자원, 보유한 금원자원이 대표적이지만 자원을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활용해서 부가가치 창출을 통해 부의 증대를 이룰 수 있는 방법도 없고요. 능력도 없는 경우에 보유하지 못한 거예요. 그리고 이 사람은 금원 자원이 동반되어 있다면 그 자원을 활용해서 활용해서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그리고 소득을 증대시키고 국민경제의 순환을 도모하고 뭐 이럴 수 있는 훌륭한 사람이야. 근데 거지야. 어떤 아이디어를 실현시켜서, 야, 결국에 왜 우리 경영학 시간에서도 내가 막 얘기했지만 경영이란 무엇인가 얘기했을 때 그랬잖아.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새로운 부가가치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자원을 할당하고 그 자원을 활용하고 그 아이디어를 만들어내고 그 아이디어를 창출해 실현시켜가는 게 그게 경영이라 그랬잖아. 그걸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. 근데 이 사람은 그걸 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해? 자원이 필요해. 얘는 자원이 있는데 그 방법과 능력이 필요해. 이 둘이 만약에 만나지 못한다면 이 자원은 썩게 되고 이 아이디어는 사장되게 돼. 이걸 연결해 주는 것이 바로 금융의 역할입니다. 결국에 금융도 교환 경제인 겁니다. 교환. 나는 이 사람의 부를 증대시켜주고, 그리고 나는 이 사람을 통해서 새로운 뭐 부를 증대하는 것도 당연하겠지만 새로운 아이디어를 창출할 수 있는 기회를 실현시켜주고. 그렇다면은 증권이란 뭐야? 이 사람들이 자원이 오고 가는 과정에서 그 오고 감을 확약할 수 있는 증서가 필요하겠지. 징표가 필요하겠지. 단순히 구두 약속을 넘어서는 어떤 확인된 징표가 필요하겠지. 그게 증권이야. 그리고 그 증권은 결국에 어떤 약속이야? 페이백에 대한 약속이야. 맞니? 그래서 이제부터는 이 증권만 있으면은 돈이 오고 갈 거라는 걸 확신할 수 있어. 금원에 대한 대용치야. 결국에 이 증권이라고 하는 것이 내포하고 있는 것은 payback에 대한 약속, 크레딧, 신용이야. 이해되니? 그지? 그리고 이들이 만나는 곳이 어디야? 증권시장이야. 그러니까 금융시장이야. 그럼 만나서 잘하면 되겠네요. 거기서 문제가 생겨. 첫 번째.